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럭셔리한 디자인의 블링 크리스탈 골드 귀걸이가 만 삼천 원에 할인 중입니다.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십사 케이, 십팔 케이 원터치 금 귀걸이가 매력적이며 고급스러워요. 착용감이 좋고 디자인도 예쁩니다. 선물로도 최적, 주위 반응이 좋네요. 삼 위입니다. 영블리 이공공육 귀걸이는 독특한 디자인과 컬러 옵션으로 매력을 발산합니다. 품질은 뛰어나지만 포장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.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LONZOMONI의 고급스러운 블랙체인 진주링 귀걸이가 세련된 디자인으로 매력적입니다. 사이트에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피어니스트 여성용 스털링 패션 귀걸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적당한 사이즈로 많은 만족을 주는 제품입니다. 은색을 추천하며 가볍고 착용감이 우수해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.